경기 수원시의 한 카페에서 손님 응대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는 이유로 점주 얼굴을 향해 음료를 던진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지난 25일 연합뉴스TV 측은 손님과 점주가 갈등을 빚은 사연에 대해 보도했는데요. 보도에 따르면 당시 손님 A씨의 일행은 마감을 20여 분 앞두고 음료 4잔을 주문했습니다. 이에 점주는 음료 4개를 담을 수 있는 4구 캐리어를 준비하고 있었는데요. A씨의 일행들은 캐리어에 담아갈지 직접 손에 들고 갈지에 대해 얘기를 나눴고, 점주는 내 팀의 주문이 밀려있는 상황이라 마음이 급했지만 티내지 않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후 여성 손님은 2구 캐리어에 담아달라라고 요청했고, 점주는 대답을 한 뒤 들고 있던 캐리어를 원래 있던 곳으로 던졌는데요. 그러자 남자 손님은 손님 앞에서 그렇게 캐리어를 던져도 되냐라고 항의했고, 점주는 그거는 제 마음이다 라고 받아쳤습니다. 당시 상황에 대해 점주는 여성 손님이 퉁명스러운 말투로 반말을 한 것 같다며 마냥 친절하게 대하고 싶지 않았다고 설명했는데요. 하지만 남자 손님은 점주의 태도에 분노했고 유자 스무디를 들더니 그대로 점주 얼굴을 향해 던져버렸습니다. 잠시 당황하던 점주는 일단 이 상황을 해결해야겠다 싶어서 가게 문을 잠그고 경찰에 신고를 했는데요. 점주는 손님들이 많이 몰려있다 보면 빨리 음료를 빼기 위해서 아무래도 물건이나 재료 같은 것을 살짝 던져놓을 수도 있다라며 동선을 최소화시키기 위해서 한 건데 오해는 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라고 털어놨습니다. 이어 그는 차라리 말로 해주셨다면 충분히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인데 결국 폭행이지 않냐. 폭행을 한다는 건 어떤 이유에서라도 정당화가 될 수 없는데 그 부분이 안타까웠다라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이를 두고 네티즌들 사이에선 갑론을박이 벌어졌는데요. 기분 나쁘다고 해서 음료를 사람한테 던져도 되는 거냐며 점주를 옹호하는 반응이 있는 반면, 일각에서는 점주의 손님 대응이 잘못됐다는 의견도 나오고 있습니다.